네, 안녕하세요. 왕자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일칠사팔팔공, 코드번호 일칠사팔팔공 장원테크, 바로 장원테크라는 기업입니다. 뭐 사실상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형성된 고점권 육천팔백 원대를 필두로 계속해서 눌리던 포지션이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네, 뭐 물론 코로나 이슈로 인한 단기적인 변동성도 있었지만은 결과론적으로는 이천이십 년에 형성된 고점권을 형성하지 못한 채 지속적으로 눌리고 있었었는데 갑자기 구월달 들어서 천이백 원대에서 삼천오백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포지션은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지금 큰 폭의 눌림이 지금 두 차례가 연출이 되었다라는 점인데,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은 과연 어떠한 기업이고 어떠한 이슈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형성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기업에 대한 개요를 좀 알아보게 되면 해당 기업은 아이티기기, 자동차, 의료기 등 부분품의 제조를 목적으로 이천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이천십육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경량 금속 소재를 사용한 휴대폰, 태블릿 피씨, 노트북 등 휴대용 기-, 아이티기기의 외장 및 내장재, 조립품 생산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미래 성장 사업으로 초음파 진단기기용 케이스 등 의료기 부품, 자동차 헤드램프용 히트 싱크 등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 감소를 했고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이 됐으며 당기순이익도 적자 전환이 되었는데, 고객사가 진출하는 해외 생산 법인의 주요 부품 공급 업체로서 동반 진출, 매출액 및 고객사 내 점유율을 확대시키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성장 동력인 자동차 전장 부품 사업 역량 강화뿐만 아니라 의료용 백신과 치료제, 의료용 진단 등을 사업 목적에 추가하고 사업 추진을 위해 주요 이사진을 선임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포지션은 바로 뭡니까? 백신과 치료제죠. 즉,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포지션 중에 하나가 바로 백신과 치료라는 부분이고, 사실상 최근에 무엇 때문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많이 흘러내렸었던 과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이 기업이 이전에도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이제 어, 아이티기기, 자동차, 의료기 등의 부분 구매 제품을 목적으로 어, 설립이 되었기 때문에 자동차라든지 이러한 어, 일 차적인 성장에 대한 어, 급등세를 형성해 줄 수 있는 포지션을 사실상 보았을 때는 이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이 지수에 대한 수급을 끌어올릴 수 있는 포지션은 좀 부족했었습니다. 이미 뭐 과거에도 그 자동차 전장 부품에 대한 투자를 확대를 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신성장 동력이기 때문에 자동차 전장 부품 사업 역량을 강화를 해서 소재 개발 설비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밝혔었던 포지션에서도 사실상 이 기업에 대한 특별한 움직임은 형성되지 못했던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최근 자동차 전장 부품 사업은 지속적인 경량화 추세 속에서 다이캐스팅 공법의 부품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데, 다이캐스팅 및 표면 처리 전문 기업인 바로 이 장원테크가 이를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판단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요 공급 부품인 기존 주력 제품의 엘이디 램프용 히트 싱크와 차량 엔진룸 내 각종 전자 제어 기기의 전자회로를 보호하는 보호 케이스 커버, 인포테인먼트 기기 및 에이브이 시스템 전장 내품 등이 있는데, 사실상 이러한 이슈에도 불구하고 특별하게 큰 상승세가 연출되지 못했다라는 점이 아쉽다라는 거고, 무엇보다 최근에 구월 달에 급등을 했었던 포지션에서 뭐가 있었냐? 바로 의료용 백신과 치료제, 의료용 진단 등을 사업 목적으로 추가를 하겠다라는 이슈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악재성 이슈가 발발되지 않은 채 흘러내리고 있는 포지션이라는 것이고, 현재로서는 특별하게 악재성 이슈가 피력이 될 만한 상황은 아직은 없는데, 일단은 단기적으로 눌린 것으로 보았을 때는 현재 시점에서는 좀 세력들의 인위적인 물량 매도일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꼭 아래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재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